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오늘 자양 1동 말씀드릴게요. 자, 이제 자양 1동이 구의역과 가깝죠. 근데 이게 역세권 범위라고 우리가 말하는 건 승강장에서 250m, 그러니까 더블 역세권이나 지역 중심, 도심 뭐 이런 위계에 따라서 최대 350m까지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양 1동 같은 경우에 구의역 같은 경우에는 이 지구 중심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더블 역세권이 아니라 이제 단일역이죠. 2호선 지구 중심이기 때문에 사실 승강장 기준으로 250m까지가 역세권이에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 자양 1동 역세권 모아타운 구역도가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보시면은 여기 이 꼭지점 있는 데가 이제 3구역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살짝 이 3구역에서 살짝 이제 역세권 범위에 들어가는 구역이 있습니다. 좀 아쉽죠. 기왕이면 다 들어오면 좋을 텐데 좀 아쉽게 들어와 있는데, 자, 근데 이게 심의를 통해서 그 지역의 어떤 여건이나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350m까지 늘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구의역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구의역에 광진구청 들어와 있죠. 그죠? 그 뒤에 롯데캐슬 이스트폴 들어와 있죠. 촉진지구가 거의 다 몰려 있죠. 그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자양1동 역세권 바로 오른쪽으로 또 촉진지구가 다 붙어 있어요. 여기가 지구 중심이다 보니까 자꾸 이제 상업지역도 점점 늘어나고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. 제 생각에 여기 350m까지 역세권 범위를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히 가능한 구역이기 때문에. 그러면 이 용적률 얼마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? 300%는 무조건 넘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야, 그러면은 지금 규제 철폐가 높이에 대한 규제가 있는 것들 다 철폐, 그죠? 자, 그러면 용적률을 높게 받는다. 그럼 높게 지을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됐습니다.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게 한강뷰가 가능한 곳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리고 역과도 가깝고, 그죠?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이러한 입지는 정말 보기 쉽지 않아요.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왜 유명한 한강변 지역들 있잖아요. 그런데도 잘 비교해 보세요. 한강뷰가 가능하지만 또 두 번째, 역이 다 있어요. 지하철역이 다 앞에 있습니다. 자, 근데 자양1동 역세권 잘 보세요. 자, 이 자양동에 정말 많은 재개발 추진하고 있는 구역들이 있는데, 이 자양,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, 한강뷰도 가능하고 역도 가까이 있고, 이러한 곳이 자양동이 또 어디 있을까요? 자양4동 신성통합기획밖에 없습니다. 그죠? 비교할 만한 데가 지금 거기밖에 없어요. 이거 잘 명심하셔야 됩니다. 자, 3억대 초반, 한 3억 중반까지도 생각을 하시긴 해야 될 것 같은데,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을 갖고 있습니다. 주택수에서 제외 받을 수 있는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